이번에 김경률, 아, 김경률 나 있잖아요. 몰래 마포을에 이제 민경호 대표님을 많이 이제 밀었어요.
음.
근데 어제 이제 김준희 대표님이 되게 놀라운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우리 거기 누구냐, 지난 사 년 전 총선 때 이제 세월호 이제 그 유족에 대해서 좀 부적절한 발언을 해서 이제 컷아웃 당한 사람이 있어, 있어요.
네. 음음.
누군지 알죠?
음음.
이제 근데 그 말, 그 사, 예, 그 사람이 한 말이 방송에서 계속 그것만 틀었대요.
우리 쪽에. 예.
그러면서 민경호 대표님 출마한다 그러면 당 전체가 다 노인 비하로 그 사 년 내내, 그러니까 총선 내내 그걸 틀어댈 거라 이거지.
아. 네.
그래서 그 프레임 때문에 이제 민 대표님은 출마. 이거 원래 그럼 민 대표님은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현근택 같은, 현근택이나 정청래 같은 인간은 그러니까 총 국회의원 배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그럼요.
하지, 예, 하지만 원래부터 민, 민 대표님은 이제 재야에서 활동을 해오셨고, 뭐 지금도, 지금도, 아, 제여구나, 제여.
양심이 없잖아요. 음. 음.
지금도 이제 그 제 앞으로도 얼마든지 할 기회가 있을 거고, 저는 이제 뭐 국회의원보다 더 중요한 일도 많이 하실 거라 봅니다. 네.
그럼요. 지금도 사실 방송 온갖 곳에 다 나오고 계시고 저희 방송뿐만 아니라 뭐 채널에도 나오고 계시고 그리고 또 그 전달하는 메시지가 너무 좋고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으셔가지고 물론 이제 뭐 정치권 내에 있었으면은 또 그 나름대로의 그 역할이 있으실 텐데 지금 이제 정치권 밖에서도 충분히 역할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좀 민경호 대표 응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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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비, 비례 얘기도 있는데 민 대표님이 이랬어요. 그러니까 비례, 비례로 내가 가는 거는 오팔육 청산의 취지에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마포을 공천 같은 것도 돼서 정청래라 붙는다 그러면은 그런 거야말로 오팔육 청산의 한 단초가 될 수 있는 거지.
그것도 맞는 말씀이죠. 음, 음. 그렇죠. 저희가 사실 이제 그 기대했던 게 아, 민경호 대표 대 정청래.
예.
이게 좀 성사되면 진짜 빅매치 되지 않겠냐.
네.
재밌는. 예, 그랬는데 그거를 지금 김경률 위원이 또 야.
그랬는데 와, 나 그냥 아침에 그 뉴스 듣고 내가 이랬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누가 이제 그 말 소식을 전해오길래 이거 진짜냐고 물어봤어요. 사실 저는 희망사항이 그거, 그러니까 말은 못했지만 희망사항이었거든요.
어.
근데 와, 그게 성사됐다니까. 김경률, 김경률 이분은 제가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 얘기했지만 자기 스스로를 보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조국 흑서가, 조국 흑서 탄생 일 주년 기념 이제 정권 교체된 뒤에 네 명이 다시 모여가지고 대담을 했거든요.
어. 네네. 네.
그때 나만 보수라 그랬고 다 자기는 여전히 진보라고 얘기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네.
그런데 그로부터 이 년 가까이 지난 이제 그 세월 동안 뭔 일이 있었느냐.
네.
민주당의 끊임없는 갑질, 그 정말 갑질과 정말 자기 당, 사, 사리사욕을 이 뭔지를 끝까지 보, 그러니까 보여준, 예, 그걸 보여준 당대표를 위한 정치.
그렇죠. 사당화 그 자체였죠.
그러니까 정청래의 문제점은 뭐냐면, 정청래가 학생운동 경력도 없는데 그걸 부풀려서 국회의원 된 다음에 계속 쩌리짓 하고 있다. 이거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 인간은 국회의원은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인데 당대표를 위해서, 당대 위해서 아부, 아부만 하던 이가 삼선을 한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지금 또 사선을 노리고 있는데 이런 놈을 떨어뜨려야 되는 게 우리, 우리 이번 총선이 정의의 구현이 바로 그런 거예요.
사명입니다. 음. 그럼요.
그런데 그 마포을에 어떤 바보 같은 놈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바보 같은 기자가, 어, 그러니까 뭐 그러면 이게 그 당협위원장이 있을 텐데 마포에 그러면 김경준을 딱 꽂으면 이거는 뭐 좀 불공정한 거 아니냐.
어, 누군지는 지금 얘기를 안 하셨습니다만 평상시 이제 그 윤형선 의원이, 아, 의원은 아니죠.
아, 네, 네,
어, 그때 이제 후보가 아, 팔천사백 표 차이였습니다.
네,
아, 재보궐선거에서 팔천사백 표 차이다 보니까 그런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왜 어떻게 되는 거냐?
네.
어, 왜 갑자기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어, <laughs> 그러니까 네.
뭐 이런 느낌이니까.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이재명이 자기 그 자 같은 당 뭐 머리 깨진 사람의 그 지역구를 뺐을 때는 또 말을 안 했어.
음. <laughs> 옆길이. 어.
그런 사람일수록 말을 안 하고 그건 잘했다고 하고 그때 뭐 이재명을 개양하라 이딴 식으로 얘기하던 놈들이 놈들이 지금 그런 얘기 하고 있으니까 좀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자의 질문에 뭐라고 답했냐면, 아니 지역에 그러니까 선거는 왜 하는 거냐.
음, 음.
이 이 그러니까 지역의 봉사도 이겨야 그걸 할 수 있지.
그럼요. 맞아요.
지고 나면 뭐가 있냐고.
음, 음.
그게 그러니까 저는 저, 저는 그래요. 그, 그 사람이 그러니까 마포 당협위원장 같은 분들 되게 안타까운 뭐 안타까운 사연을 알겠, 알겠어요. 관리하고 그런 건 있는데 이기지 못하 못하는 게 대체 뭐가 의미가 있냐 이거지.
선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겨야죠, 일단.
이겨야 이겨야지.
예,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다 뭐 안배를 해야겠지만 정청래 같은 사람은 그, 그, 그 인간 마포가 원래 옛날부터 좌파가 득세하던 지역이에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국민의힘 쪽에서는 사실 거물급 인사들이 많이 안 갔죠.
네, 그러니까 팔십 년대 공화당 뭐 이때도 마포가 마포가 야당 야당 구, 지역구로 이렇게 분리가 됐고요.
예.
제가 거기서 자라났어요, 사십 년을.
어. 아, 마포에서.
네네, 그랬 그랬던 곳이고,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신성일이라는 분이 있어요.
오. 어, 그럼 더 잘하시겠네요, 교수님. 예.
아주 전설적인 배우 신성일이, 예, 그분이 마포에 공화당으로 출마를 했어요.
신성일. 네.
근데 그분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마포가 야당이 되는 곳이고, 팔십 년 선거에서는 그 봉두완이라는 사람이 전국 최다 득표를 한 곳이 바로 마포예요.
어. 어. 아니, 아까 방송하실 때 이 마포에 대한 인연 이런 걸 얘기해 주시면서
아무 기회를 안 주더라고. 내가 마포 사십 년 있고 우리 엄마는 마포 칠십 년 있다 이 얘기 하려는데 그걸 안 해.
아, 아까 생방송 중에 어머니 전화 통화까지 한번 해가지고 역대급 방송사고 한번 내고 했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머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사십 년 가까이를 마포에 사신 거예요, 교수님?
사실 어머니 칠십 년은 뻥이고요. 저희가 이제 사십 년 전에 이제 이사를 온 건 맞고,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산 건 맞아요.
어, 어, 사십 년 동안.
맞아요, 사실. 예, 저는 그때부터 마포예요.
어. 야, 그럼 거의 뭐 평생을 마포에서 살다시피 하셨네요.
그 마포에 홍익초등학교라는 어마어마한 고-, 초등학교가 있죠.
예. 또 시작됩니까?
그래서 제가 그 초등학교 홍익이다, 홍익 나왔다는 걸 자랑으로 알고 있는데, 전 대학보다 홍익이 더 자랑스러운 게 그 홍익 들어갈 때 제가 사 대 일의 경쟁을 뚫고 들어갔어요.
네. 어, 어. 어.
근데 우리,
아, 우리 교수님께서 이 얘기 하셨다가 우리 저 본부장님이랑 또 싸웠죠.
우리 본부장님이랑 싸웠는데, 본부장님은 무슨 어디 나오셨더라? 무슨 교대 초등학교 나왔나? 어디, 어디 나오셨나? 뭐 그냥
어디서 리라 아니었나요? 리라 아니었던 것 같은데.
리라는 아니었어. 내 리라였으면 내가 깨갱하지.
어.
근데 <laughs> 나는 저는 그래요.
<laughs>
홍익 위에는 리라밖에 없어.
댓글에서 혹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홍익초와 양대산맥이었던 나 어디 경 뭐셨던 것 같은데.
경복 나왔나? 경복초등학교? 경복초등학교 뭐. 뭐 그, 어쨌든 저는 그렇게 크게 뭐 대단치 않게 난 그런 초등학교 있는지도 몰랐어.
경북초등학교였나? 예.
<laughs>
우리 본부장님 이것도 보고 계시면, 네.
아니야, 본부장님 보지 마.
네.
예.
<laughs> 김경률 네, 위원에 대한 얘기.
근데 어쨌든 김경률, 김경률 형님 같은 경우 정말 가슴이 벅찬 게 뭐냐면 이분은 절대 정치를 안 하겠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 그건 그건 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심이야.
그렇죠. 예.
그리고 이분이 비대위원 끌려 나온 것도 한동훈 위원장이 아니었으면 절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구자람 그건 구자람 변호사는 마찬가지일 텐데 난 근데 출마까지 할 줄 몰랐어.
그렇죠. 음.
이 출마는 그러니까 잃는 게 너무 많은 잃는 게 많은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얻는 것도 있겠지만 이분이 계속 앞으로 정치를 할 게 아니라면 이번 선거는 정말 잃는 게 많, 많어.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지형이고 갑자기 사실 김경률님은 마포에 살지도 않잖아. 근데 마포 지역 기반도 있는 데다가 거기서 삼선을 한 정청래를 꺾는 게 진짜 얼마나 어려운 일.
그렇죠.
아, 정청래가 이랬잖아요.
아, 희생이죠, 희생.
뭐 한동훈 와라 뭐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있는 놈인데, 예, 그렇죠.
음. 그건 물론 정신 나간 소리였지만, 네.
근데 그 마포에 출마한다. 저는 이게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했던 동료 시민의 아주 가장 적절한 예로, 예 같아요.
아, 동료 시민의 적절한 예.
네. 그러니까 자신의 그동안 삶의 철학을 다 버린 거잖아. 형, 이 형님은 그냥 그러니까 뭐 좌파 운동할 때 되게 열심히 하셨긴 하지만 그 정치 국회의원까지 나가는 건 좀 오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치와 항상 거리를 뒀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이 자기의 소신을 꺾은 거 아닙니까?
네. 생각해보면은 민주당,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진보에 계셨을 때 민주당 입장에서는 굉장한 어떤 인재였잖아요.
네. 네. 네.
이 세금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또 뭐 세수와 관련된 문제 아주 잘 조목조목 잘 하시니까.
기, 김경률 하면은요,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 그, 그 분식회계를 갖다 밝혀낸 사람이 바로 이분, 바로 김경률 회계사예요.
네. 음, 음.
그리고 이분이 뉴스공장에도 그래서 많이 나와, 많이 나왔고, 그리고 이것도 했었어요.
음.
그 예전에 그 한진, 그러니까 현, 뭐지, 쌍용차.
네.
쌍용차 그 해고 때 그 기적 같은 그런 승리를 이끌어내는 분도 바로 이분, 이분이고, 어쨌든 좌파 쪽에 굉장히 많은 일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참여연대에서 조국 사태 때문에 넘어왔잖아요.
음, 음. 음.
넘어오고 나서도 계속 자기는 진보라고 하던 분이 이제 보수의, 보수의 전사로 나와서 정청래와 대결한다. 너무 아름답지 않아? 나, 나 경률 형님한테 너무 고, 이 고마움, 그러니까 이 고마,
음. 아, 근데 진짜 형님은 아니시죠?
나는 거의 비슷한데 처음 만날 때 그냥 내 이렇게 말했어요.
어.
네가 나보다 한 살 많으니까 내가 널 형님이라 부르겠다 이렇게 말했더니, 예, 그렇죠.
아, 한 살 많으세요, 김경률 회계사.
그래서 이제 서로 형님 형님 부르고 있어요, 서로.
어.
네.
어, 아, 서로 형님이라고?
예, 왜냐면 이제 그 좌파에서 넘어온 사람끼리 이제 만났는데 그 지명도가 그쪽이 높잖아.
어. 어.
그래서 나는 형님이라 그러는 거야. 이, 이 바닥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때 듣보잡이었다고.
아이, 지명도는 뭐 서민 교수님이 훨씬,
그 막 듣보잡.
어. 그러니까 듣보라고만 하죠, 교수님.
저 왜냐, 아, 듣보, 듣보.
잡은 빼고.
그러니까 왜냐면 김경률 형님은 넘어온 거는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나는 한 줄도 보도가 안 됐어요.
예. 어, 어.
저는 조국 흑서 때문에 뜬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 조국 흑서, 조국 흑서, 조국 흑서의 넘버 넘버 투잖아 내가.
어. 지금은 근데 다르죠. 음. 그렇죠.
예, number two.
예.
예.
물론 이제 내부 네 분이 있으셨죠?
다섯 명이 썼는데 그 사람, 그 사람은 빼자.
다섯 명. 어.
그 변호사 좀 이 변호사 이상하, 이상하게 한 그 인간은 빼자.
아. 아, 그쵸. 문제 있는, 네, 권 변호사는 좀 빼고.
예, 예, 그냥 팸이야, 팸. 예, 빼고.
아, 그럼 나머지 네 명 중에서 서로가 그러면은 다 자기가 이 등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서로가 다 일 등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실질적으로 넘버 투는 강양구 기자예요.
예.
그분이 보면은 그 책 보면은 진중권 강양구 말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어. 그러면 실질적인 넘버 원은 진 교수님.
나머지 그래서 진중권 강양구 이렇게 원래 돼야 되는데 대중들의 평가는 진중권 다음에 서민이야.
어.
왜냐면 왜냐 왜냐 그래 <laughs> 왜냐하면 그 책이 나오고 홍보를 이제 홍보를 해야 되는데 서민 네가 제일 시간이 많으니까 네가 해라.
어. 아니, 서민이 먼저죠. 예.
그리고 너는 기여한 것도 없지 않냐 책에. 이 말에 제가 어 그럼요 제가 해야지 하고 방송 토론에 나가고 나가고 그랬어요. 제가 어느 정도 각오가 단단했냐면 저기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조국 백서를 쓴 최민희하고 토론을 하겠냐.
어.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제가 이랬어요.
어, 조국 백서 대 흑서. 어.
누구든 관계없습니다. 불러만 주세요. 내가 다 작살내겠습니다.
음.
이렇게 말했다.
어.
근데 나중에 연락이 다시 왔어. 최민희가 토론 안 하겠다.
아, 교수님 무서워서 도망갔네.
야, 그러니까 김민웅도 토론 안 하겠다. 뭐 이래가지고 아, 민, 민석이 형이지.
김민웅 그 진짜 정신 나간 인간, 그 인간 아직도 맨날 뭐 촛불 들고 막 설치고 있는 인간.
예.
예, 참.
형제는 형제는 쩔이었다. 네, 그렇습니다.
닮는, 네.
어쨌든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마포 어머니 댁에도 가끔 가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이제는 이제는 이제 그 우리 경, 경유로님이 거기서 선거운동 하고 그러면 제가 이제 자주 가서 돕, 돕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명함 명함 나눌 때 같이 나누는 거야.
예. 아, 맞네, 마포. 아, 아. 아, 네. 음, 음. 음, 음. 야, 이사까지 가시고 마포로.
그리고 이 머리띠 할 거야.
어.
내가 김경률이다.
음, 음.
야, 아니 어때?
굳이? <laughs>
<laughs>
그건 좀, 그건 설득력이 좀 떨어질 것 같은데.
그리고 그리고 나만 하는 게 아니야.
예.
옆에 우리 어머니도 서 있을 거야.
어. 에이, 어머니.
팔십사 세 우리 어머니 머리띠 하고 나도 김경률이다 하고 아니다.
어. 그것도 네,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건 어떨까?
네.
내가 김경률 M이다. 뭐 이런 거 어때?
어, 네.
아, 좀 별론가? 왜 내가 또 드립을 안 받아줘.
<laughs>
와 진짜. 그리고 난 이것도 그렇지만 원희룡 장관도 난 진짜 대단하다고 봅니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아까 저희 방송에서도 원희룡 얘기 있었죠.
네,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영남 중진들한테 좀 희생을 하라고 하는 그게 바로 이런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 김기현 전 대표가 뭐 국회의원을 더 더 뭐 할 그런 욕심 버리고 그냥 험지에 이렇게 딱 그러니까 그만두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험지에 나, 내가 나가겠다.
아, 네. 네. 얼마나 좋아요.
이, 이 정도 선언을 하면 울산에서 사, 년 더 하면 그게 대체 뭐가 도움이 됩니까? 우리 국가적으로 뭐가 도움이 되냐고. 개인의 그냥 영달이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당대표씩이나 하고 거기서 꿀 빨았으면 이제는 여기 와서 봉사하라 이런 건데 그거를 원희룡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김기현은 그냥 쩌리가 되는 거고 원희룡은 이제 더 큰 사람이 되는 거야.
아,
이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그런 말을 가장 잘 실천하신 분이 저는 원희룡 장관이라고.
그렇죠. 원희룡. 음.
사실 원희룡, 원희룡 이분의 계약을 가는 건 정말 어려운 싸움. 이것도 역시 어려운 싸움이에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지난번 윤형선 뭐 후보가 굉장히 잘했지만 사실 그거는 이제 정권 교체된 지 얼마 안 돼서 치른 선거라는 것도 거의 프리미엄 있었다고요.
음.
그런데 이번 선거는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음.
이건 정말 어렵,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원희룡 여기 도전, 난 너무 아름다워서 진짜 원희룡 정말 난 원희룡에 대한 무,
그쵸. 음. 원래 교수님이 원희룡에 대해서 막 그 한동훈 위원장만큼 그렇게 막 높게 보지는 않으셨는데 이번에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어 진짜 원희룡 위원 저 전 장관에 대해 가지고 교수님 평가도 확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예.
뭐 저는 저한테 이렇게 뭐 나쁘게 했다는 이런 거가 판단의 기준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그, 그 당시 행동으로만 저는 평가, 평가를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이 근데 이제 홍호, 아니 홍호 준표 사건 났을 때 내가 서민 좋은 놈인 줄 알았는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이런 말을 했거든.
행동과 말로만 평가해야죠. 음. 네.
난 그게 전혀 서운하지 않아.
어, 잠깐만.
왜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원희룡 전 장관이?
왜? 아니 근데 그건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대선 때였잖아.
어.
대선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만히 계셨어도 되는데 굳이 왜?
경선 때 이런 거 그때 저에 대한 비난이 언론을 장식하고 있을 때라서 원희룡, 원희룡 위원장 장관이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이런 분들이 저한테 비난한 건 난, 난 하등의 평가에 그런 게 관계가 없어.
어. 어. 야, 이게 얼마나 큰 그릇입니까?
그냥 그다 난 그 다음에 계속 원희룡 장관 응원했고
어, 홍준표였어 봐요. 얼마나 또 난리 쳤겠어.
홍준표가 제일 난리쳤어 그때.
그래.
<laughs> 왜냐면 홍준표의 주인공 홍준표잖아. 그런데 어쨌든 <laughs> 그런데 그, 그, 그 근데, 홍, 근데 저는 홍준표 이분이 나중에 이제 자, 좋은 말 하면 난, 난 박수 치고.
어, 어, 예.
그러니까 그때 그 일은 제가 저는 저는 저 오히려 홍준표한테 미안하다 그랬어요 그때.
예. 어, 근데 그것도 사실 교수님이 하신 말도 아닌데.
그치 아니지. 그것도 아니지만 난 사실 그때 안철수 안철수 국민의당 그때 압박 면접하고 있었거든.
음.
근데 갑자기 이제 나중에 전화 받고 알았, 알아, 알아, 알았는데 어제 이후에 이유가 뭐든 간에 저는 제가 책임을 지는 게 맞고, 그리고 채널을 폭파했잖아.
기사 막 떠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때 그 채널이 칠만 얼마였는데 난 그 채널 진짜 폭파하기 너무 아까웠다.
아.
언제 칠만 되냐. 그리고 다시 연구 아
야, 그리고 만들어진 게 빨대왕 아닙니까?
거의 그렇죠. 거의 그렇죠. 빨대야.
야, 지금 정치계에 큰 획을 긋고 있는 빨대왕의 탄생 비화까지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야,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원희룡 위원장도 정말, 원희룡 장관도 정말 고마워, 고마운 분이고, 그러니까 저 한동훈, 한동훈 위원장과 원희룡 이 두 분이 껴안는데, 어, 나는 진짜 이렇게 남자들끼리 껴안는 게 가끔 이렇게 너무 막 가슴 뛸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요. 예. 아, 어, 저희도 한번 껴안을까요, 교수님?
아, 우리는 안 돼. 우리는 나는 한, 나는 저기 성 대표를 이성으로 느끼기 때문에 <laughs> 그런 부적절한 것 같고요.
우리는 안 됩니까? <laughs>
어, 원희룡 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 당에 이렇게 헌신을 하면서 동료 시민이라는 그런 의식을 가지, 그러니까 발휘해주는 이런 분이 이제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아, 그렇죠. 예.
한동훈이기 때문이야 이게.
그럼요. 다른 사람이었으면 그렇게 희생을 했겠냐고.
절대 아니지.
한동훈 위원장이 먼저 희생을 했으니까 그렇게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구자룡 변호사만 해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 변호사로 잘 나오시고, 이분이 유튜브 안 나오는 이유를 근데 설명 그때 했잖아요. 뭐라 했냐면은 이분이 회사에서 이제 기업주로 맡, 맡고 있는데 이분이 그 자꾸 이제 방송 나가서 너무 이제 보수적 얘기를 하면은 그냥 그 좀 고객에서 뭐 고객에서 뭐라 그런다.
음, 안 좋죠. 음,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예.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냥 난 너무 타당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한동훈 위원장의 부름을 받고 다 당신이 부른다면 가겠습니다 하고 거, 그 녹슬었던 검을 딱 닦고 쫙 출정하자.
아, 진짜. 어.
너무 아름답지 않냐? 나는 진짜 이게 그 엑스팔리 아더왕이 딱 하자 그럴 때 전국에 그 이제 그 용사들이 다 모이는 거 아니야.
어, 엑스칼리버. 어.
얘니 나 이거 너무 아름. 이 전투는 이길 수밖에 없어.
어.
근데
엑스칼리버를 뽑았으면 당연히 이기죠.
이기지. 그러고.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경률 형님이 이런 말 또 이런 말 했잖아.
음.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다. 아, 이게 삼국지 관우.
아.
아, 야.
야, 잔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다.
네.
그러면 누구의 목을 칠지도 벌써 예상이 되죠.
삼국지, 삼국지에서는 안량과 봉추인데 여기서는 이재명과 정청래가 되는 거겠죠.
예. 어.
그리고 사실 근데 마, 이건 하는 말이고 우리 경률 형님은 술이 식기 전에 마셔.
어, 어.
원래 원래 마셔. 그냥 잔 따르면 바로 마시는 바로 마시는 분이야 이분이.
아, 잔이 채워지기 전에 마십니까?
근데 그거를 조금 미루고 나중에 마시겠다.
어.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아, 미루는 것까지도.
네.